초반에 경 초반에 골이
오, 오.
어, 어, 어!
오! 아, 저기서 순부 한 번만 썼으면은 아 씨. 아우 씨.
아, 진짜 아깝다. 아.
시간.
올려줘!
첫 다리?
그렇지! 좋아!
어프.
좋아!
오, 오.
와!
오, 스토리. 아.
아, 아까워!
오, 시작하자마자 씨.
야! 야, 이거 내가 볼 때 오늘 저 일본, 일, 아, 일본 팔 강 갈 것 같아요.
아, 까비.
예? 아, 개 아깝네, 이거.
야, 느낌 있게 한다. 어?
와, 진짜 아깝다.
느낌 있게 하고 있다.
<clears throat> 아, 씨.
와.
아, 일본이 초반부터 그냥 압박
나오게. 골키퍼 롱킥 강제하게.
어?
걸어버리네.
오, 씨.
바로 롱킥. 오!
어우, 야. 이게 압박이야, 이게.
어?
아, 뭐해?
어?
아, 뭐해?
이거
막아! 안 돼!
이상!
야!
사이드에서 페리시치
와, 이걸 막아!
와! 막아!
미친!
막아!
어!
막아!
어,
막아!
어!
막아!
시소스키
막아! 잡아!
오!
막아! 아, 잘 가갔다.
오!
야.
어이, 진짜 존나 위험했네.
와.
와. 아, 깜짝이야.
페리시치 사 년만 젊었어도.
쟤 뭐하냐, 쟤?
아니, 집중해야지, 마지막까지.
근데 웃을 수가 없다, 내가.
아, 전반인데 벌써 이러면 어떡해.
토트넘 선수를. 개 못하네, 진짜.
순간 구호동인 줄 알았음.
아니, 저거 들어오는 사람 진짜.
내가 너네 믿고 걸었는데.
저 각 별로 없어 보이긴 했는데.
근데 골은
왔다, 슈타!
너, 너무 잘 줬다!
존나 잘, 와.
와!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골은 존나 잘 만들어요.
아!
얘네 하이라이트 보면 득점 장면은 진짜 존나 잘 만드는데 좀 골을 허무하게 먹음.
아, 개 아깝네, 진짜. 어? 아.
야, 이 크로스 미쳤는데?
와, 너무 날카로웠는데.
와, 야, 크로스 미쳤다.
와, 이게 이렇게 지나가냐, 두
진짜
진짜
개가.
개미쳤는데?
미쳤네. 와.
와, 이게 안 걸리냐? 봐봐. 와, 이거 어떻게 안 걸린 거야?
야, 이게, 아, 이게
와.
홀란드였으면 넣었어.
진짜 아깝다. 살짝, 그냥.
아, 진짜.
일본 해설 들리기 시작한다. 일본 해설.
이건 조규성 씨면 넣었어.
오, 또 찬스다! 아, 크쏘!
조규성 씨가 키가 좀 크니까.
아, 크쏘라고 안 하네, 이제 해설에서. 아, 今の状況ど どうですか中澤さん。
아, 아깝네.
そうですね。
저 뭐야, 텐가야, 저거?
今の 状況とても美味しいですね。
아니, 이분은
오, 빨라!
원형 해설 처음 듣는데
아니,
빨라, 빨라, 빨라,
원형 잘한다. 민찬으로만
이토준야 매소?
빨라!
들었는데
아니,
아이고,
그렇죠!
이토준야 저
윙이요!
아, 개
매크로인가 봐.
아!
빠르네.
왠지 일본 감성으로 저 사람은 흙바닥에서 저것만 삼천 번씩 하고 매일 천 번씩 펑고한 거 아니야?
와, 야, 여기 풀백 왜 이렇게 좋아요? 아니, 나루토 주니어랑 반대편에 제 누구지 이름?
이거 약간 일본식 감성으로다가 흙바닥에서
이거 빠, 빨리 좀
오른쪽이랑
씨발 천 번씩 크로스
못했다, 이거는.
둘 다 좋아.
아니, 아, 좀 앞으로 잘라
올리는 거 연습한 거 같아.
윙들이 너무 좋은데?
들어가야지. 왜 저렇게 왔어?
저거 매크로야.
나가토모.
어?
아, 롱패스 미쳤네?
어, 뭐야? 어, 안 돼!
이거는 넣어야죠.
안 돼! 안 돼!
반대로 빨리. 아니, 진짜 존나 최악의 플레이를 했다.
오!
아.
아, 깜짝이야.
와, 가랑이로 빼려고.
그냥
아,
와.
최악의 플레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못했어요.
졸리다가 그냥, 어, 자다가 큰일 날 뻔했네.
방금.
근데 진짜 남의 나라 경기니까 이렇게 웃으면서 볼 수 있지.
진짜로.
저 장면이 예를 들어 흥민이 형이었으면 이거 지금 조규성 황의조 자리 조규성이 손흥민한테 이렇게 이렇게 왔으면 진짜 씨.
뭐 한 거임? 여기서 뒤로 주거나 아니면은 한 명 온더볼로 아예 제끼거나 했어야지.
아, 잠 깨버리네, 이거.
뭐, 뭐 한 거야? 아무것도 못했어 그냥. 오!
국제 라인
어, 오히려 굴절됐다.
어!
오!
오!
멈춰있는 남자 디귿디귿.
와, 굴절됐는데 오히려. 어, 아직 아, 안 벗어났어요. 아직 안, 안, 안 됐어요. 아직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야, 이것도 지금
아,
이거 일본
알라신이
마무리가 안
입장에서 개토 나오는 게 뭔지
지켜보고
찍히는 게 이
알아?
계신데 이 경기도 이제 저
팀은 크로아는 문제네.
크로스가 크로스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크로스 이렇게 올려도 너무 위협적이야.
알라신이 보고 있어요. 예, 보니까
왜?
이게
키가 저기가 더 크니까.
알라신이 관람하기 때문에
유고연방으로 나왔어야 됐다.
개토 나와 수비 입장에서.
일본 편에 대해서 지금 지켜주고 있네요.
페리시 크로스도 크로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거는 일본이 이겼습니다.
그러면은 좀 박스금
예.
크로스 이렇게 가잖아.
센데. 오?
어, 어, 어,
에?
공이랑 형 머리 겹쳐!
오?
어, 어, 마이다, 마이다, 대머리, 때려, 때려, 슛, 슛,
좋아! 공이랑 겹쳐 왔다 갔다!
아니 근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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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아, 좋았어.
때려줘!
슛, 아, 존나 아깝네.
오른발! 이건 좀 이거 공이 접었을 때 좀 텄다.
아,
폭발 후지산.
좋았는데.
오,
와.
와, 잘했다 근데.
아, 진짜 아깝다.
어, 잘하는데?
와, 잘 겹쳤거든 자기 머리랑. 접고 여기까지 침착한 거 좋았어요. 여기서 한 번 더 접잖아.
야,
여기, 여기까지 좋았어.
야, 진짜 잘 접었는데.
와, 생각
이게
공이 타버렸어.
좋았는데 잘 접었는데 둘 다.
슈팅이야, 패스야.
와, 패스도
내가 볼 때 이거 로빙 슛 같지는 않고 이거 뭐지 이게?
클래스 있어 그때.
이꽃 뭐야?
어, 도아니스.
어, 어,
비즈니스석.
오,
어, 어,
와!
도아!
어!
미친 거
뭐야?
와!
아니냐 얘네 진짜.
진짜 일본이 올라가겠다.
얘네 미쳤나봐. 팔 강 가나봐. 미쳤나봐.
아, 얘가 그 스코틀랜드 셀틱에서 뛰는, 나 얘 에프엠에서 봤는데 얘 능력치 not bad해.
와, 치돌이 뭐야.
어이,
어, 얘 나쁘지 않아. 오씨.
와, 호민이 형 돌아왔다.
야.
야, 진짜 팔 강 가냐 너네?
와, 개 잘한다 진짜. 봐보자.
어?
아니 크로스 질이, 아 크로스 질이 미쳤어.
야, 역시 내가 괜히, 어, 잠깐만, 업사이드인가?
이 왼발 크로스. 자, 이거 옵사인가?
야.
아니겠지? 어깨가? 걸렸나? 아니겠지?
어, 이거 브이에이아르 볼 것 같긴 한데 이게 살짝
아니지 아니지. 지나갔지?
너무 잘 넣는데?
지나갔어 지나갔어. 영향 없었어 영향 없었어.
살짝 어깨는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와, 야, 경기 재밌게 되겠다. 왜냐면 한 골 먹히는 순간 크로아티아는 라인 무조건 올리거든요.
아, 브이에이아르 보는 것 같다 이거.
보긴 본다.
근데 일본은
그 다 하나 안 다 하나
아,
실생하는 유럽팀 정상급인 거 같다 근데.
브이에이알로. 어, 그러니까 내가 나도 지금 아리까리 해가지고 느림 그림으로는 봐야 될 것 같아.
아씨, 아, 안돼 내 돈.
만약 다 쓰면은 그어야 돼요.
헤딩한 애가 옵사야? 왜 옵사 체크?
그림판.
누구 옵사
아, 제발.
바로 윈도우
체크하는 거야?
아, 이 정도 이 정도 넘어갈 수 있잖아요.
십 그림판 껴가지고. 호민이 형 초조하다.
대머리? 옵사이드 아니지 않았나? 어?
그렇지,
어어어, 골이지 골 골 골.
어, 옵사이드 아니었는데?
어우 씨.
나이스.
그거 내가 아까 말한 장면 봤나 안 봤나 그건 것 같아.
야,
이러면 경기 진짜 재밌어져요.
야, 근데 진짜 팔 강 가는 거 아니야? 아, 야, 잠 확 깨버리네.
아니,
어?
후반전 때 진짜 개피 나오겠다 진짜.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와, 피 나오게 올리겠다.
유럽 킬러?
그런 거 아니?
일본 안 나오잖아. 미친 크로스.
뭐야, 씨발, 헤딩 뭐야?
어!
헤딩 파워 뭐야?
야! 너 이런 놈 아니잖아요.
와, 헤딩 존나 센데?
와, 이거 뭐야?
어, 안 돼!
너 토트넘 안 올 거야? 어?
와, 뭐야?
아니 와서 좀 쉬어. 박싱데이야 그다음.
아니 토트넘 도대체 당신들은 어떤 팀입니까?
아.
Where is 모드리치?
와, 박격포 미쳤다.
각 나라의 에이스들이 다 있는 팀인데.
야, 페리시치. 와. 봐봐. 와, 이거 못사 절대 아니고
최고의 골, 최고의 어식, 미사일
이번 월드컵은 토트넘
헤딩 파워.
헤딩까지 토트넘 핫스퍼.
특집인가?
와,
와, 보고 나왔네.
팀일까?
뽀록 아니네.
진짜, 아, 왜 다 잘해놓고 왜 그러냐?
봐봐.
어?
와 이거는
보고 그쪽으로 헤딩했어.
티비 보시는 분들 옥냥이에게 맞춰주세요.
아니 이게 미친 헤딩인데요?
아니,
스포 에바임.
아니 말이 안 되는데요?
헤딩으로 가마차기를 했네.
아, 씨.
가마 헤딩?
선제골을 넣은 일본.
<laughs>
어.
야, 쟤 심지어 뭐 이렇게 높이 뛰지도 않았어.
아니 이거는
헤딩으로 가마, 가마 헤딩이 되네.
와 일본 입장에서 존나
마치 조스카스.
야, 잠깐만.
족같겠다.
아까 저 스포했던 친구 다 나와보세요.
중거리? 중거리?
때려!
치도리!
오, 와!
아우!
리바가!
아, 잘했어.
아, 잘 찼다, 야.
오, 엔도 지렸네?
와. 매섭게 잘 찼다.
방금 건 세상에서 가장
와, 치도리 매서웠다, 이거.
야, 이거 기가 막히게 가면, 야, 똑 떨어지네 이거.
골이었던 헤딩이
와, 씨.
와.
아, 얘도
어?
아, 네!
페리시치도
어?
막아! 막아!
미쳤거든요, 페리시치!
어?
야! 어! 어!
아, 아, 야,
어! 어!
오!
어!
와, 빨리 토트넘.
아니 토트넘 도대체 어떤 팀인 거야?
어? 야, 오라고. 거기 해리케인 없어.
히샬리송, 벤탄쿠르, 손흥민, 페리시치
막아! 압박해! 압박해! 압박!
오라고 빨리.
이런 선수도 해리케인을 보유하고도 리그 우승을 못한다고?
순간 누나한테 주면은 누나 중거리
랑 한국 에이스랑 크로아티아 에이스가 한 팀에서 뛴다고.
어!
와!
미친
와! 와 이걸 막어!
어, 내 돈!
롱리.
오!
아, 모드리치 마치 챔스에서 나온 골같이.
와! 모드리치 진짜 원더골 날 뻔했다.
오, 죽을 뻔했네.
와, 롱리 골키퍼
오, 씨, 아,
와 이거는
바로 일 문
개
임팩트 진짜
개방.
무섭네.
완벽했는데
야, 씨.
나뭇잎 선풍. 여기서 나뭇잎 선풍.
발등에 제동 임팩트 돼가지고 in front로 존나 야무졌는데
와, 역시 잘 차고 잘 막았다.
야, 짬밥이 무섭네. 짬밥이 무서워.
와 이걸 개지렸는데.
어? 짬밥 보소.
미쳤다 방금. 오, 우와, 우와,
어?
어!
야야야야.
어!
야 수비가 이건 좀 반성해야겠는데?
성인형처럼 헤어스타일을 하면 이십오 년 우승 같은 동안이 된다는 거네요.
겉봐, 축구 잘하는 이름은 아니지.
오!
<laughs> 저게 만약 부디미리 치면 넣었어. 근데 부디미리라 못 넣었어.
야, 들어, 들어가는 줄 알았어.
여기서 이름이 부디미리 치면은 바로 반대편으로 꽂았어.
우와!
와,
약간 이게 몸이 굳어버리는데?
네가 머리카락이 있으니까 저거 일본 빡빡이었으면 넣었어. 어?
까비 까비.
머리카락에 방향 바꾼 거 아니야 저거. 아, 제발! 아! 후!
와!
집중하란 말이야! 어?
형, 그런다고 콘테가 형 안 써줘 그 자리.
페리시치 개 잘하는데요?
왜 그래?
흥민이 부상일 때만 좀 했어줘. 형, 형 지금 월클 형 옛날 기억이 돌아온 페리시치.
너네 독일 스페인 잡았잖아.
좀 우리 흥 같았다.
아, 약간 맞았네, 근데 각도가.
발 맞았네.
음, 굴절됐네. 광호럭 도미야스. 자, 아, 가지마, 패스해. 그래, 패스해, 패스해. 어,
어?
어?
좋아요.
어?
잘 돌아.
어?
아니
야,
야, 그걸 왜
이걸 왜 씨발
거기서 왜,
끊어?
때리고
새끼야, 왜?
사스케, 아니, 사스케.
크로스를 뭐 한
왜?
아,
거야?
왜 패스를 해, 왜?
미쳤나? 사륜안 발동 안 하고.
슛 때려야지!
음바페, 미고, 오,
어?
때려!
오레, 오레가.
때려!
와!
자!
와! 와 진짜 좋았는데.
역시 음바페. 아, 음바페. 채팅창 안 보고 있다가 들어간 다음에 채팅창 봐.
와 이걸 미나미노가 교체 투입된
아, 다 잘생기긴 했네.
그럼 재밌어. 자, 갑니다.
이거를 먼저 차 선축해.
미나미노.
야, 가자! 가자!
이걸!
미나미슈.
어이구!
이걸! 이거 봐!
<laughs> 야, 임마!
느낌이 이거 짓눌린다니까 씨발!
야! 니가 그러니까, 임마, 북리그 못 가는 거야?
리바갑이 막을 것 같더라고! 아니 이게 왜 교체 투입된 사람이 차는 거는 조금 압박감이
그렇게
야, 이거
있어.
새가슴인데 어떻게 해?
선공실축이면 진짜 그거, 이거 스냅 치, 이거
아 이게
그러니까, 임마, 리버풀에서 잘리지,
크로아티아 스냅.
이게 그냥
그냥.
바로 눌렀어. 이거 크로아티아가 스냅합니다.
풀타임 뛰다가 차는 게 느낌상 먼저 차는 게 맞긴 해.
이거 바로 나왔어.
야, 진짜 이거, 미남이 인스타 닫아야겠다, 이거.
느낌이. 아 이게 미나미노가 먼저 차서 그게 있거든.
어?
롱리!
어이구, 야,
오, 야 존나
오, 와, 막을 뻔했다.
이거,
잘 찼다. 이?
와, 야, 읽었다, 읽었다, 읽었다.
크로아티아가 십육 강 가겠는데요?
확실히 승부차기가 재밌긴 해. 지금 통틀어 백이십 분보다 재밌어. 야 이거 이토마는 지금 이상할걸?
피케이가 신, 어, 미토마, 미토마
와 이거 씨바 놓쳐가지고 나까지 놓치면 좆되는데.
갑니다. 미토마
어,
이거 월드컵 그냥
적토마.
보자, 보자, 보자.
씨마인데?
여기서 올리면
어허.
아 좆됐네 이거?
어, 야!
아 씨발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심리가 이런다니까?
뭐야!
심리가 이래.
야, 다 처막네?
아 씨발 이거 나까지 못 넣으면 씨마인데 이러면서 야 이거 망한
롱린
아,
거야.
저긴가봐.
일본이 여기서 이제 무너지는군요.
이래서 먼저 선축 찬 애가 실축하면 안 됐어.
예.
오히려 세 번째 키커부터 잘 차요.
이문기.
아이고,
와 이걸
와,
예.
가운데로.
일본은 여기까지였어요.
와 이걸 이러면 오히려
그래도 뭐, 일본 치곤
중앙.
일본은 세 번째 키커 잘 차.
잘했다?
왜냐?
어?
너무 여유롭죠 이 상황.
이미 떨어졌다 생각함. 마음 존나
스냅
아, 이러면 이제 또 한국 선수들 저 합법 도핑이
가볍거든. 에이 씨발 그냥 그냥 편하게 찾아.
스냅.
이게, 아, 자극제가
야,
오히려 일본 세 번째 키커는 잘 차요.
없어져 버리네, 이거. 아, 씨.
이거 이렇게 되면 만약 일본 지면 아까 그 일본 키퍼 웃는 짤 이십 년 뒤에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진짜 심리상 오 일본 이게 위협감인가?
방영돼. 돼요? 아, 사노!
어이구, 웬 넣네.
어.
어.
어 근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번에 오른쪽으로 처음 갔네. 무조건 왼쪽으로 뛰네.
봐봐 가벼워. 마음이 가볍거든.
사면.
에이 씨발 뭐 내가 못 넣어도 어차피 앞에서 다 조절해가지고
아, 근데 이것도 개꿀잼으로 다 막아줄라나, 일본 키퍼가. 어?
아니, 분위기가 안 좋아.
범인은 아니야.
아사노 넣더라도 저거 봐.
사람 심리가 그래.
침울해 표정이.
편해 편해. 못 넣어도
못 넣을 것 같아.
사문개방 롱리.
어, 못 넣어도
어, 야, 진짜 못 넣네.
오!
이러면 좆된 거예요.
차크라 염려 밀었어 방금 손으로.
이러면 좆된 거예요.
왜 봐봐, 표정에서 그냥 약간 쫄려있었다니까,
하.
이러면은 일본 사 번 키커는
저 친구가 표정이.
와.
어!
어?
어!
환술?
좆됐네.
야, 환술 탁!
아,
<laughs> 아니
미친.
표정, 표정에, 표정에서 자신감이 없었어.
이러면 일본 사 번 키퍼는 어! 어,
아, 아래가 차크라.
관상이 못 넣는 관상이었어.
아, 나 무조건 넣어야 되는데 부시 살려야 되는데 이거 이
아, 지린다.
아, 역시 약간
마인드 되거든.
내가 월드컵 경험하는
이 든든
신념의 눈빛이 좋아.
의식하면 난 가운데 빵.
딸이라서 넣을 것 같긴 해.
아이고.
와 씨발 리바가!
어, 야, 이걸.
아니 리바!
어, 뭔데?
아니 근데 키퍼 미쳤네.
아니 네 번 옆으로 뛰었어, 왼쪽으로.
어?
네 번이나 옆으로 뛰었어, 왼쪽.
와.
짓눌렸네 또?
아, 키퍼 개 미쳤는데?
일본 사 번 요시다마야 역시도 지금
크로아티아 유은재, 크운제. 우와.
와.
짓눌려버렸네?
어유, 잘
야,
와,
넣네.
일본은 승부차기 너무 못 넣었다.
야, 이렇게 해서 크로아티아가
그죠?
끝났어요.
십육 강 가버리네요. 예, 아 근데 재미, 이건
승부차기 준비를 아예 안 한 느낌이야.
야, 재밌는 경기였다.
재밌었다. 아,
근데
물론 내 돈은 다 날라갔지만, 예.
재밌는 경기였어.